우리 수영구는 짝대기만 꽂아도 아무나 뽑는 지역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수영구 주민들이 선택하고 제가 몸담았던 수영구 국민의힘 당원들이 선택한 후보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며칠 전에 있었던 부산 엠비씨 생방송 국회의원 토론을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제가 토론 잘했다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자리에 나왔던 다른 후보 두 명은 우리 수영 현대아파트의 이름도 몰랐습니다. 수영 현대아파트 이름도 모르는 사람이 국회의원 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장예찬은 수영 현대아파트 이름만 아는 정도가 아닙니다. 지금 재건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난번에 조사받았던 거 영 점 영오 점 차이로 아깝게 떨어진 그 점수 굳이 우리 주민들 돈 들여서 다시 조사하지 않고 지금 기준에 맞게 안전진단 통과시키면 된다는 구체적인 사실까지 알고 있습니다. 수영구 구석구석 이 정도 알고 있는 토박이 후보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더 큰 소리로 한번 제 이름 말씀해 주십시오. 수영구를 잘 알고 있는 유일한 후보가 누구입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영구는 수영구 출신이 맡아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수영구가 뭐가 아쉽고 모자라서 사하구 출신이나 진구 출신한테 우리 동네의 미래를 맡겨야 합니까? 수영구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라고 학교 졸업하고 지금도 아흔한 살 우리 할머니 모시고 삼 대가 수영구에 살고 있는 유일한 수영구 토박이 수영구 출신인데 서울에서 방송국에 인정받고 대통령님한테 인정받은 일 호 참모 장예찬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동네 수영구의 자존심을 지킵시다. 그리고 우리 수영구에 꼭 필요한 일을 합시다. 수영 현대아파트 재건축 조합원분들이 분담금 더 내지 않게 장예찬이 안전진단 추가로 하지 않고 통과시키겠습니다. 제가 우리 윤석열 대통령 임기 삼 년 안에 수영 현대아파트 재건축 도장을 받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좌파들로부터, 이재명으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선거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을 지키려면 단순히 기호 이 번이라고 되는 게 아닙니다. 틈만 나면 대통령 욕하는 글 쓰고 대통령 비판했던 사람이 당에 들어가서 유승민처럼 이준석처럼 대통령 공격하고 흔들지 말라는 법 어디 있습니까? 장예찬이는 우리 정부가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한 번도 변함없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 번도 변함없이 대통령의 옆을 지켰습니다. 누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수 있는 후보입니까 여러분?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그리고 대통령을 지키고 대통령의 신뢰를 받는 후보여야 우리 재건축부터 수영구 발전을 위한 예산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당 후보라고 해서 다 힘 있는 거 아닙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다 힘 있는 거 아닙니다. 수영구 여러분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필요한 문제, 수영 현대아파트에 필요한 문제, 우리 동원아파트, 더샵 아파트 이런 곳곳에 주민들이 필요한 문제 다이렉트로 대통령께 전화드려서 해결해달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가 장예찬입니다, 여러분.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여러분이 수영의 아들 장예찬을 지켜주시면 장예찬은 좌파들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일 호 참모의 명예를 걸고 우리 수영에 필요한 예산, 사업, 지하철 삼 호선 연장, 재건축 빨리빨리 통과시키는 거 제가 대통령 임기 삼 년 안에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장예찬! 장예찬!
두 번째로 민주당과 잘 싸우는 후보, 이재명과 잘 싸우는 후보, 좌파와 잘 싸우는 후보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이가 겁도 없이 제 고향 수영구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다른 후보들은 뭐 했습니까? 스피커 끄고 조용히 있었습니다. 오직 장예찬만 경기도에서 이재명, 김혜경 법인카드를 폭로한 공익제보자 손잡고 이재명 앞으로 달려 들어갔습니다. 경찰이 막아서도 삼십 미터 앞까지 달려가서 이재명을 사과하라 했습니다. 결국 이재명이 쫄아서 이십 분 만에 도망갔습니다. 누가 이재명과 싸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보수의 성지 수영구에서 국회의원 뽑아놨는데 이재명 앞에서 찍소리도 못하고 좌파들과 싸우지도 못하고 오히려 당에서 대통령 욕이나 하고 흔드는 그런 국회의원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대통령을 지키고 이재명과 맞짱 뜨는 진짜 보수 장예찬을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대통령께 허락받아서 재건축 재개발 지역예산 팍팍 통과시키고 민주당 이재명 좌파들 때려잡는 후보가 수영구에 한 명 누구입니까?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여러분만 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내일 모레까지 백 명, 천 명에게 대통령을 지키는 유일한 후보는 장예찬이다. 좌파들과 싸우는 유일한 후보는 장예찬이다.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 주실 거죠?
여러분이 백 명만 설득해주면 장예찬이 됩니다. 부산일보와 부산 엠비씨 여론조사에서 지지층의 당선 가능성 장예찬이 일 등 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장예찬 지지하는 사람들이 제일 뜨겁게 똘똘 뭉쳐있다는 뜻입니다. 장예찬 찍으면 장예찬 됩니다, 여러분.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지지하는 사람들은 어디로 안 도망갑니다. 무소속인데도 진짜 보수 지지하는 사람들은 어디로 안 가요. 그럼 우리가 이 동네에서 민주당 잡으려면 어디 안 가는 장예찬 쪽으로 표를 몰아줘야 되겠지요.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그냥 기호 이 번만 내세우는 후보가 아니라 수영구 주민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모르는 사람들이 없는 장예찬에게 여러분이 조금만 표를 몰아주시면 우리가 이깁니다.
장예찬! 장예찬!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저는 우리 수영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영구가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운대 보십시오. 규제고 뭐고 없이 재개발 재건축 삐까번쩍하게 합니다. 옆 동네 남구 보십시오. 광안리 옆에 그 더블유 보십시오. 그게 몇 층짜리입니까? 근데 왜 우리 수영구는 재건축도 재개발도 안 되고 지지부진하고 수영동 주변에 온갖 규제 다 묶여있고 광안리 해안가 주변에는 고도 제한 묶여있고 왜 수영구만 제가 고등학교 졸업했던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별로 달라지지 않은 겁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대로 해운대 부러워하고 남구한테 추월당하겠습니까? 아니면 대통령과 직통으로 연결되는 힘있는 국회의원 뽑아서 수영구도 제대로 변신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무소속 장예찬이가 수영구 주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국회로 돌아가면 아무도 저한테 찍소리 못하는 가장 힘있는 국회의원 될 겁니다. 지금도 매일매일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하는, 직통하는 장예찬이가 국회의원이 되면 우리 수영구 주민들이 살려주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예찬이 지역구 수영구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해줘라, 예산 다 줘라 하지 않겠습니까? 힘없는, 힘도 없는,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감사합니다 선배님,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무니망 여당 후보 선택하겠습니까? 우리 수영 현대아파트 재건축부터 수영구가 원하는 모든 것들 대통령께 다이렉트로 보고할 수 있는 장예찬입니까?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장예찬! 장예찬! 장예찬!
다들 겁을 줍니다. 민주당 막아야 된다고. 그런데 장예찬 지지층은 어디 안 가요. 민주당 막으려면 아 그래도 당 때문에 저게 할까 했던 사람들이 장예찬으로 옮겨줘야 민주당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주변에서 주변에서 그러다 민주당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입원해야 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오늘 저한테 들은 말 가지고 설득해 주실 수 있으시죠?
지치지 말고 끝까지 오늘 밤부터 내일 밤까지 모레까지 주변 사람들, 우리가 여기 모인 사람들이 백 명씩만 설득하면 됩니다. 이깁니다. 티비 토론 이후에 이미 대세가 장예찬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대세가 바뀌었습니다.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거리 다니면 손 흔들어주고 손 잡아주는 사람들이 며칠 사이 몇 배 늘어났어요. 티비 토론 때문에, 이재명이랑 맞짱 든 것 때문에. 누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후보인지, 누가 좌파와 이재명과 싸우는 후보인지 여러분이 말씀해 주십시오. 누구입니까?
장예찬!